이천이십오 년 소띠 일 년 운세 요약. 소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성실함과 꾸준함이 빛나는 한 해예요. 상반기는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싹트고 하반기는 안정감 속에서 노력의 결실을 맺습니다. 특히 유월은 국운의 격동 속에서도 차분히 중심을 잡으며 재물, 직장, 인간관계에서 소소한 성취를 쌓는 달이에요. 자신감을 가지고 한 해를 계획하며 유월의 물결을 단단히 붙잡으세요. 소띠 유월 총운. 유월은 소띠 여러분에게 토의 안정감과 화의 열정이 조화를 이루는 달이에요. 대한민국의 정치적 격동과 글로벌 재난의 파도가 삶에 영향을 주지만 여러분의 성실함과 차분함이 길을 열어줍니다. 유월 초반은 지난달의 일을 정리하며 마음을 다잡기에 좋아요. 예를 들어 책상 정리를 하거나 일기를 쓰며 목표를 세워보세요. 중순은 에너지가 살아나며 반가운 소식이나 기회가 찾아옵니다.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칭찬을 받거나 오랜 친구의 연락이 올 수 있죠. 유월 말미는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유월을 돌아보고 칠월을 준비하기에 적합해요. 신점에서는 소는 느리지만 땅을 단단히 밟는다며 꾸준한 노력과 차분한 마음이 행운을 부른다고 전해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오 분 명상으로 마음을 정리하면 유월의 격동을 더 쉽게 헤쳐나갈 거예요. 이달은 소띠의 온화한 매력과 책임감이 주변에 따뜻한 영향을 주며 소소한 성취가 쌓이는 시기예요. 예를 들어 직장 동료가 어려울 때 도움을 주거나 가족과 따뜻한 식사를 나누는 순간들이 삶을 풍요롭게 만들죠. 다만 화의 뜨거운 기운으로 정치적 논쟁과 같은 주변의 갈등에 휘말릴 수 있으니 중심을 잡고 나만의 페이스를 유지하세요. 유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 재판 공판이나 선거 결과로 소셜미디어가 시끄러울 수 있으니 공영방송으로 사실을 확인하고 감정적 댓글은 피하는 게 좋아요. 무속 신점에서는 맑은 물은 차분한 마음에서 나온다며 이웃과 소소한 대화를 나누며 긍정적 에너지를 키우라고 조언했어요. 유월은 도전 속에서도 희망의 씨앗을 심는 달이니 자신을 믿고 차근차근 나아가 보세요. 소띠 유월 재물운. 재물운은 토의 단단한 기운으로 안정적이지만 화의 과열로 충동적 지출이나 투자 손실에 주의해야 해요. 글로벌 경제 위기로 시장 변동성이 커지며 유월 십구일쯤 주식시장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소띠의 성실함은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죠. 유월은 큰 돈을 벌기보다는 현재 자산을 관리하고 소소한 수입을 쌓는 데 집중하면 유월 말에 재정적 여유를 느낄 수 있어요. 행운의 날짜는 유월 십이일과 유월 이십칠일이에요. 유월 십이일은 금전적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로 저축 계좌를 개설하거나 소규모 투자를 시작하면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월 십만 원 정기적금을 시작하면 연말에 보너스 같은 기쁨을 누릴 거예요. 유월 이십칠일은 뜻밖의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 동료의 제안이나 소규모 부업 기회를 눈여겨보세요. 반면 주의할 날짜는 유월 오일과 유월 십팔일이에요. 유월 오일은 충동 구매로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쇼핑 전 필요한지 다시 생각하세요.
유월 십팔일은 금전적 오해나 계약 문제의 친구와 돈 빌리기가 생길 수 있으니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고 돈 거래는 피하세요. 투자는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으로 고위험 주식은 피하고 안정적 자산에 집중하세요. 반도체 이티에프와 국고채 삼 년물의 포트폴리오의 십오 퍼센트 비중으로 분산 투자하고 금 이티에프의 오 퍼센트 투자해 인플레이션을 대비하세요. 현금 비중을 이십 퍼센트 유지하며 변동성을 관리하고 무료 투자 세미나나 유튜브를 통해 시장 동향을 확인하세요. 생활 속 재테크로는 예산 앱을 활용해 지출을 관리하고 매주 일만 원씩 비상금을 모으세요. 예를 들어 외식비를 줄이고 집밥으로 월 오만 원 절약하면 재정에 여유가 생깁니다. 무속 신점에서는 작은 씨앗이 큰 나무를 키운다며 꾸준한 저축과 신중한 결정을 강조했어요. 유월은 재물을 단단히 지키며 미래를 준비하는 달이에요. 유월 소띠 건강운. 건강운은 토의 안정기운으로 대체로 양호하지만 화의 폭염과 글로벌 기후변화로 체력 소모와 스트레스에 주의해야 해요. 소띠 여러분은 성실하다 보니 가족이나 일을 챙기느라 자신을 소홀히 할 수 있죠. 유월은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돌보며 작은 습관으로 건강을 지키는 달이에요. 추천 루틴으로는 아침 이십 분 산책과 저녁 십 분 스트레칭을 권해요. 예를 들어 동네 공원에서 새소리를 들으며 걷거나 집에서 유튜브 요가 영상을 따라하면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건강상 주의할 점은 소화기 위험, 소화불량과 허리예요. 폭염 속 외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속을 무겁게 하니 따뜻한 된장국이나 샐러드로 소화를 돕세요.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가 뻐근해질 수 있으니 매시간 오 분씩 일어나서 몸을 풀어주세요. 정신적으로는 유월 십칠일에서 십구일 사이 재난 뉴스나 직장 스트레스로 불안이 커질 수 있어요. 그럴 땐 좋아하는 케이드라마를 보며 휴식하거나 명상 앱으로 오 분 명상을 하세요. 신점에서는 몸은 마음의 집이라며 하루 칠 시간 수면과 따뜻한 물 한 잔을 권했어요. 예를 들어 잠들기 전 따뜻한 캐모마일 차로 몸을 이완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유월은 건강을 챙겨 활기찬 여름을 준비하는 달이에요. 유월 소띠 직장운과 사업운. 직장운과 사업운은 소띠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돋보이며 안정 속에서 성과를 내는 달이에요. 유월 십사일과 십구일 사이는 팀 프로젝트나 에이아이 관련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낼 기회예요. 예를 들어 데이터 분석 보고서를 꼼꼼히 준비하거나 고객의 요청을 세심히 챙기면 상사나 동료의 신뢰를 얻을 수 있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기존 고객과의 관계를 다지거나 소규모 마케팅을 통해 매출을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성공 요인은 꾸준함과 소통이에요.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지고 동료와 부드럽게 의견을 나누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주의할 점은 과로와 지나친 양보예요. 소띠는 책임감이 강해 모든 일을 떠맡거나 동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할 수 있죠. 유월 이십이일경 업무 부담이 커지면 이번엔 어렵네요 라고 솔직히 말하고 저녁 시간을 확보하세요.
예를 들어 퇴근 후 삼십 분 책을 읽거나 가족과 대화하며 재충전하세요. 직장인은 유월 십육일과 이십일 사이 에이아이 컨퍼런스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역량을 키울 수 있어요. 신점에서는 꾸준한 발걸음이 큰 길을 연다며 하루 삼십 분 자기개발을 권하고 있어요. 유월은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르는 달이니 자신의 가치를 믿고 나아가세요. 유월 소띠 애정운. 애정운은 화의 따뜻한 에너지가 마음을 밝히며 연애에서 부드러운 물결이 흐르는 달이에요. 소띠의 온화한 매력과 배려심이 돋보이며 관계를 깊게 만들 기회가 많아요. 싱글인 분들은 유월 십삼일과 십칠일 사이 지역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커요. 예를 들어 북클럽에서 책 이야기를 나누거나 등산 동호회에서 자연 속 대화로 가까워질 수 있죠. 추천 활동은 편안한 옷차림으로 지역 축제에 참여하는 거예요. 커플인 분들은 유월 이십삼일경 관계가 더 단단해지는 날로 함께 집에서 김밥을 만들거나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며 추억을 쌓으세요. 다만 유월 이십일일쯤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솔직히 대화하고 작은 선물로 마음을 전하세요. 무속 신점에서는 사랑은 부드러운 물결처럼 흐른다며 상대를 배려하는 작은 행동이 큰 행복을 만든다고 전해요. 예를 들어 연인에게 오늘 고마웠어 라고 짧게 메시지를 보내거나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유월은 진심이 통하는 달이니 솔직함과 배려를 잊지 마세요. 소띠 유월 로또 운세. 로또 운세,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시는 코너죠? 유월은 소띠에게 소소한 행운의 기운이 반짝이는 달이에요. 큰 횡재수보다는 작은 기쁨이나 뜻밖의 선물이 기대되는 시기라 로또를 가볍게 도전하기에 딱 좋아요. 행운 번호는 삼, 십사, 이십육, 삼십구 번으로 안정과 결실의 기운을 담고 있어요. 삼은 새로운 시작, 십사는 조화, 이십육은 노력의 보상, 삼십구는 따뜻한 행운을 상징하죠. 이 번호들을 조합해 구매하면 설렘이 커질 거예요. 행운 방향은 북동쪽으로 집 북동쪽 창가에서 번호를 고르거나 동네 북동쪽 편의점에서 로또를 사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 햇살 아래 북동쪽 테이블에서 번호를 적으면 기운이 더 맑아질 거예요. 추천 날짜는 유월 십삼일 아침과 유월 이십팔일 저녁 사이예요. 유월 십삼일은 금전운과 행운이 겹치는 날로 소액으로 구매하면 당첨의 기대감을 느낄 수 있어요. 유월 이십팔일은 유월을 마무리하며 작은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니 마지막 기회를 잡아보세요. 팁으로는 직감을 믿되 가족이나 친구와 재미로 번호를 골라보세요. 구매 후 로또를 지갑에 넣고 행운이 오길 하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신점에서는 설렘이 행운을 부른다며 로또는 결과보다 과정을 즐기라고 전해요. 소띠 양력 유월 주의할 점. 유월은 소띠에게 좋은 흐름이 이어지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을 챙기면 더 알찬 한 달을 보낼 수 있어요. 첫째, 정치적 갈등에 휘말리지 마세요.
유월 십일과 십오일 사이 선거와 재판 뉴스로 소셜미디어가 뜨거우니 공영방송으로 사실을 확인하고 가족과는 정치 대신 여름 계획을 논의하세요. 둘째, 재난 대비를 철저히 하세요. 유월 십일 십육일 폭염과 홍수, 유월 십팔일경 사이버 위협이나 재난 대비에 비상용품 등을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집 배수로 점검과 디바이스 비밀번호 강화 등을 잊지 마세요. 셋째, 감정 조절에 신경 쓰세요. 유월 칠일과 이십일일 피로나 오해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심호흡 세 번 후 차분히 대화하세요. 예를 들어 화가 날 땐 물 한 잔을 마시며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무속 신점에서는 차분함이 물결을 맑게 한다며 이웃과 소소한 나눔에 참여하라고 조언했어요. 동네 어르신께 여름 과일을 나눠드리거나 환경 캠페인 등에 동참하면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유월은 작은 실천이 큰 행운으로 돌아오는 달이에요. 나이별 운세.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년생, 천구백구십칠 년생 소띠 여러분, 유월은 젊고 단단한 에너지가 돋보이는 달이에요. 직장에서는 성실함이 빛나며 유월 십사일과 십구일 사이 프로젝트나 프레젠테이션으로 상사의 칭찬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팀 자료를 꼼꼼히 정리하거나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하면 주목받을 수 있어요. 재물운은 중순 이후 좋아져요. 유월 이십육일쯤 부수입이 생길 수 있으니 프리랜서 플랫폼을 확인하세요. 다만 유월 오일 친구 모임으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카페 대신 집에서 보드게임을 즐겨보세요. 건강은 소화기와 눈 피로에 주의하세요. 늦은 밤 에스엔에스는 피하고 저녁에 따뜻한 국과 십 분 스트레칭으로 몸을 돌보세요. 애정운은 싱글이라면 유월 십칠일쯤 동호회에서 인연이 생길 수 있어요. 커플은 유월 이십삼일쯤 함께 디저트를 만들며 가까워져요. 주의할 점은 과로와 충동 구매예요. 하루 칠 시간 수면과 예산 앱을 활용하세요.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년생, 천구백팔십오 년생 소띠 여러분, 유월은 직장과 가정에서 균형과 성과가 돋보이는 달이에요. 직장에서는 책임감이 빛나며 유월 십사일과 십구일 사이 팀 프로젝트나 고객 응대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고객의 요청을 세심히 챙기거나 에이아이 기반 보고서로 상사의 신뢰를 얻을 거예요. 사업가는 기존 고객을 유지하거나 소규모 이벤트를 통해 매출을 올릴 기회가 많아요. 재물운은 안정적이에요. 유월 이십칠일쯤 소소한 선물이나 부수입의 재택 부업이 생길 수 있으니 프리랜서 플랫폼을 점검하세요. 다만 자녀 학원비나 집안 비용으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유월 오일 큰 돈은 쓰지 마세요. 예산표로 월 지출을 관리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건강은 허리와 소화기에 주의하세요. 오래 앉아있거나 과식하면 불편해질 수 있으니 저녁 십 분 허리 스트레칭과 따뜻한 국으로 몸을 돌보세요. 폭염 시엔 오후 외출을 피하고 물을 자주 마시세요. 애정운은 가족과의 시간이 소중해요.
유월 이십삼일쯤 배우자와 맛집을 방문하거나 자녀와 공원에서 게임을 하면 행복한 순간이 됩니다. 싱글이라면 유월 이십팔일쯤 소개팅에서 편안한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과로와 정치 논쟁이에요. 퇴근 후 삼십 분 휴식과 뉴스 대신 취미를 즐기세요. 무속 신점에서는 소는 단단한 땅을 딛는다며 가족과의 대화를 권했어요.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년생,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 여러분, 유월은 직장과 재물에서 안정과 결실이 돋보이는 달이에요. 직장에서는 꾸준한 노력이 성과를 내며 유월 십오일과 이십일 사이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마무리되거나 칭찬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팀 회의에서 실용적 제안을 하면 동료들의 신뢰를 얻을 거예요. 사업가는 고객 피드백을 반영해 서비스를 개선하면 매출이 늘어요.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유월 이십팔일쯤 소소한 수입이 생길 수 있어요. 다만 건강관리비나 집 수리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유월 초 큰 돈은 신중히 관리하세요. 예산 앱으로 지출을 점검하세요. 건강은 관절과 소화기에 주의하세요. 무리한 운동은 피하고 매일 십오 분 가벼운 체조와 따뜻한 음식으로 몸을 보살피세요. 폭염 대비로 물과 양산을 챙기세요. 애정운은 배우자와의 일상이 따뜻해요. 유월 이십이일쯤 함께 드라이브를 가거나 집에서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면 마음이 평온해질 거예요. 싱글이라면 유월 이십구일경 친구 모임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과로와 스트레스예요. 퇴근 후 삼십 분 산책과 뉴스 대신 음악을 들으세요. 신점에서는 소는 넓은 들판을 지킨다며 가족과 시간을 권했어요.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년생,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여러분, 유월은 안정과 재충전이 공존하는 따뜻한 달이에요. 직장에서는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유월 십오일과 이십일 사이 프로젝트 마무리나 동료의 조언 요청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은퇴 준비 중이라면 새로운 취미의 화분 가꾸기, 도서관 독서를 시작하기 좋아요. 재물운은 안정적이에요. 유월 이십구일경 자녀나 지인에게서 소소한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다만 건강검진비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유월 초 큰 돈은 쓰지 마세요. 건강은 혈압과 허리에 주의하세요. 오래 걷는 건 피하고 매일 이십 분 공원 산책과 따뜻한 차로 몸을 돌보세요. 폭염 유월 십일과 십육일 사이엔 오후 외출을 피하세요. 애정운은 배우자와의 시간이 소중해요. 유월 이십삼일쯤 함께 옛 사진을 보며 추억을 나누면 감동적인 시간이 될 거예요. 싱글이라면 유월 이십팔일경 동네 모임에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과로와 정치 뉴스 대신 배철수의 음악 캠프와 같은 방송을 들으면서 휴식하세요. 무속 신점에서는 소는 평온한 들판을 걷는다며 소소한 일상을 즐기라고 전해요. 천구백오십삼 년 계축년생, 천구백오십삼 년생 소띠 여러분, 유월은 평온하고 따뜻한 일상이 가득한 달이에요.
가족과의 시간이 풍요로워 유월 십육일과 이십일일 사이 자녀나 손주가 방문해 밥을 함께 먹거나 오랜 친구와 전화로 추억을 나눌 수 있어요. 집에서 보내는 시간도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창가에서 햇살을 쬐며 라디오를 듣거나 손주가 준 편지를 읽으면 미소가 지어질 거예요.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유월 이십구일경 자녀의 선물에 간식, 생활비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다만 건강검진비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유월 초 큰 돈은 쓰지 마세요. 건강은 혈압과 다리에 주의하세요. 오래 걷는 건 피하고 매일 십오 분 동네 산책과 따뜻한 숲으로 몸을 보살피세요. 폭염 대비로 물과 얇은 겉옷을 챙기세요. 애정운은 배우자와의 일상이 따뜻해요. 유월 이십이일경 함께 옛 사진을 보며 대화를 나누면 마음이 평온해질 거예요. 싱글이라면 유월 이십팔일경 동네 모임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과도한 걱정과 피로예요. 뉴스 대신 가족과 대화하며 기분을 전환하세요. 신점에서는 늙은 소는 고요한 들판을 지킨다며 소소한 행복을 권했어요. 소띠 양력 유월 마무리. 소띠 여러분, 이천이십오년 유월은 성실함과 차분함이 빛나는 달이었어요. 토의 단단한 뿌리로 선거와 재판, 폭염과 경제 위기의 파도를 헤쳐나가며 재물, 직장, 애정에서 소소한 결실을 맺었죠. 무속 신점에서는 소는 느리지만 땅을 굳게 밟는다며 꾸준한 노력이 행운을 키운다고 전해요. 유월 십일과 십육일 사이 폭염엔 물과 양산을 챙기고 정치 논쟁 대신 가족과 여름 계획을 나누세요. 작은 실천, 예를 들어 이웃과 과일을 나누거나 명상 오 분이 마음을 맑게 합니다. 소띠의 온화한 에너지는 격동 속 희망의 씨앗이에요. 칠월을 준비하며 자신을 믿고 차근차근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유월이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빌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애정입니다. 감사합니다.